언니, 저 질문 있어요. 네, 말씀해보세요. 제가 기저귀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저희 아기한테 만족스러운 제품 찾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네. 언니, 기저귀 고를 때 어떤 걸 꼼꼼히 따져야 해요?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메르베입니다. 아기들 태어나면 재질이 다른 것부터 너무 다양한 기저귀가 있는데 우리 아기에게 맞는 기저귀는 어떤 기저귀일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메르베가 기저귀 고르는 방법, 기저귀 샘플 구매하는 방법, 기저귀 교환하는 방법까지 꿀팁을 모아서 이 자리에 왔어요. 채널 고정 부탁드려요. 기저귀 구매하실 때 미리 잔뜩 구매해 놓으실 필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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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기들 발육 상태에 따라서 기저귀 단계를 바꿔줘야 되는데 신생아 때는 아기들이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기저귀는 미리미리 구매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기저귀 구매하실 때 고르는 방법 다섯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발진, 흡수력, 보송함, 샘방지, 착용감. 첫 번째로는 아기 발진에 유의하셔야 돼요. 일단 기저귀를 착용했는데 기저귀가 흡수력이 아무리 좋아도 발진이 있으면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기저귀를 사용했을 때 우리 아기가 발진이 생기는지 생기지 않는지 꼼꼼히 따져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기 피부에 잘 맞는지 좀 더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살펴보셔야 할 건 흡수력이에요. 흡수력이 기저귀 발진이랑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니까 기저귀 구매하실 때 얼마나 흡수력이 좋은지에 대해서 많이들 확인을 하시는 것 같아요. 흡수력이 떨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 뭐 피부 트러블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기저귀 구매하실 때 흡수력 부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열린 소비자 포털 행복드림이라는 곳에서 내용을 참고했어요. 그곳에서 흡수력을 테스트했는데 첫 번째로는 많은 양의 흡수가 가능한지, 두 번째로는 순간적으로 쏟아지는 양도 가능한지, 세 번째로는 완전히 흡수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가장 빠른 제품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네 번째로는 흡수되고 난 후에 역류하지 않는지 해서 네 가지 테스트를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흡수력 테스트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냥 굉장히 광범위하고 추상적으로 어 그냥 얼마나 잘 흡수되었는가, 얼마나 잘 흡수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 사이트에서 정말 잘 정돈이 되어 있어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저귀 구매하실 때 유의하셔야 될 점 세 번째로는 보송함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소변 보고 나서 아기들이 묻어남이 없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여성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시겠지만 흡수력이 좋거나 순간 흡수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꼭 보송하게 기저귀가 잘 유지되는지, 건조 상태에서의 촉감은 어떤지, 또 젖은 상태에서의 촉감이나 피부의 쓸림은 어떤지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기저귀 고르실 때 샘 방지 기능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엄마들이 기저귀를 선택할 때 직관적으로 고를 수 있는 지표가 되는 게 기저귀를 썼을 때 새느냐 새지 않느냐 이거든요. 기저귀 고르실 때 제품에 샘 방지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아이 기저귀 갈아줄 때도 날개 부분이 있는데 허벅지 밴딩이라 그러죠. 허벅지 밴딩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 잘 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잘 펼쳐주셔서 아기들 기저귀 착용하실 때 마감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신다면 새는 일이 훨씬 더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기저귀를 고르실 때에는 착용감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허벅지에 조임이 없는지 불편하지는 않는지 확인해 보시는데요. 우리 아기는 단계를 조정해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특별히 허벅지 부분만 좀 불편해하는 것 같다 하는 분들은 꿀벅지용을 사용해 보시면 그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밴드형 같은 경우에는 허리 밴딩은 조임이 없는지, 아기들 피부에 자극이 되는 경우는 없는지 그런 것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기들 움직이는데 기저귀가 불편하지 않은지, 기저귀를 입었을 때 흘러내림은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저귀를 다 비교해 보려고 한 팩씩 다 사서 쓰면 너무 낭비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저귀 샘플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떠봄이라는 사이트에서 스물여섯 개의 브랜드 기저귀들이 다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저귀 살 때 보통 세 팩을 기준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삼 단계, 돌 정도 되는 아기들이 쓰는 단계인데 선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이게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면 밀려가지고 나중에 결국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사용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때 이렇게 사이즈 교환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데 H브랜드에서는 사이즈 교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한 번에 최대 세 팩 정도만 교환이 가능하다고 해요. 동일인 동일 주소로 한 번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래도 교환해주는 게 어디예요? 오늘 메르베에서는 기저귀를 고르는 방법, 기저귀 샘플 구매하는 방법, 기저귀 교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우리 아기에게 꼭 맞는 기저귀 고르시길 바라고요. 다음에는 좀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르베티비였습니다.
체크.